안녕하세요, 기비입니다. 오늘 카트라이더 영상인데요. 오늘 카트라이더 해볼 컨텐츠는 바로 상자 까보려고 합니다. 한번 상자 까보러 가볼까요? 고고싱! 1번 상자 어떤 상자면은 바로 이겁니다. 솔리트 S 상자라고 한번 오늘 몇 개 남은 거 다 까보려고 합니다. 한번 가볼까요? 솔리트 S 상자 까기 전에 기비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. 구독 한 번씩 눌러주셨죠? 한번 까볼게요. 연습으로 까볼게요. 가볼게요. 깝시다. 저거 나와주고, 펭귄 나와주고, 오, 차 나와줬네. 캐릭터도 나와주고, 좋은 거 안 나오네요. 아, 차 있는 거 나왔네. 기비 있는 거. 아, 날개 나오면 좋을 텐데. 아, 날개 안 나와줬네요. 여기까지 깠네요. 골드 몬스터 9 나왔고, 배 기사 9 나왔네요. 골드 캐릭터도 캐릭터 아니라 펫이 나와줬네. 그 다음에 이거 나와줬고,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나와줬네요. 여기까지 할게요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카트라이더 오늘 솔리트 S 상자 한번 까봤습니다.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? 기비는 날개 나올 줄 알았는데 날개 안 나와줬네요. 하지만 기비 지금 날개 있어요. 보시죠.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? 재밌다면 댓글 써주시고 기비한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주세요겠죠. 그럼 다음 카트라이더 영상 때 만납시다. 안녕.